할렐루야. 8월 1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2장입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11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로운 하루, 또 새로운 8월 하루 한 달이 시작됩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또 하나님께서 8월 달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 내일 우리 그 다음 세대 연합 여름 수련회가 있습니다. 강화도에서. 그래서 오늘 내일 또 수련회가 있는데 오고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또 은혜 받고 또 즐겁게 쉬고 놀고 먹고 교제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또한 어른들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그 예루살렘이 이제 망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지도자들의 그 악행이라는 거예요. 그 전체가 뭐 우상 숭배, 또 백성 전체가 패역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특별히 이 지도자들이 12절에 보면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들인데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인데 앞장서서 모범적으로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 너희가 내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사니까 가나안 사람들의 문화를, 또 애굽이 강대국이니까 애굽에 의지하면서 애굽의 신과 문화를, 또 아시리아와랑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강대하니까 또 그 나라의 우상과 문화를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땅에 하나님의 성읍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계실 수 없도록 그들이 그 땅을 더럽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하는데 1절에 보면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동향향 문에 이르시기로, 그러니까 이제 지금 환상 중에서 예루살렘에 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에스겔은 바벨론 땅에 몸은 있지만 환상으로 예루살렘 성읍을 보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 동문, 동문이 출입문입니다. 그래서 성전의 출입문에 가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데, 그러니까 이제 성전 앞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 앗술의 아들 야아샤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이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고관은 고위 관료를 말하는 것이고요. 보통 이제 성문 앞에 모인 사람들 또는 성전 문 앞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로 말하면 이제 이런 거예요. 국회 앞에 어떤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국회의원들이 있겠죠. 정부 종합청사 앞에 누가 있겠습니까? 정부 고위 관료들이 있겠죠. 여러분 대통령실 앞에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대통령실에 고위 관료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성전 정문 앞이라는 것은 그 당시는 이제 어쨌든 유대 사회는 신정일치니까 그 정치와 종교가 일치돼 있으니까 정치와 종교계에서 중요한 사람들이 성전 문 앞에 모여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름들을 밝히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2절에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라. 그러니까 불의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꾀를 꾸미는 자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공의와 공도를 지키는 사람들인데 불의를 행하고 악한 꾀를 꾸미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들은 심판의 대상이라는 거죠. 그들이 무슨 말을 하냐 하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그 고기가 된다. 이 비유인데요. 이 집을 우리가 더 이상 지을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바벨론에 의해서 왕과 이제 에스겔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잡혀가니까 빈집들이 생기잖아요. 이거 우리가 그냥 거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백성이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 비어있는 땅, 그 비어있는 집 우리가 거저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런 거죠. 뭐 전쟁이 일어났는데 뭐 이렇게 잠시 피했거나 이랬는데 그 땅을 이제 사람들이 자기가 살고 그러면서 이거 우리 집이다 우기는 거죠. 근데 이게 그 백성의 고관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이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교만하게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이것도 비유인데 가마는 안전한 곳을 말합니다. 가마솥, 가마솥에 있으면 이게 이제 좀 안전한 곳을 의미하고 우리는 그 가마솥 안에 고기다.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안에 있는 귀한 것들이다. 여러분 가마솥에 뭐 여러 가지를 삶잖아요. 근데 뭐 고기 삶으면 예를 들면 갈비찜을 삶으면 고기도 있고 뭐 무도 있고 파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고기겠죠. 가마솥에 고기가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그 가마 안에 있으면 안전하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여호야긴 왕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는데 야, 우리는 중요한 사람들이고 우리는 가마솥에 있는 것처럼 안전하고 그리고 그들이 잡혀가 있는 그 빈집들 우리가 취할 수 있다. 이런 말을 하니 하나님께서 볼 때 이게 어떻게 백성의 지도자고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냐. 악한 자다. 불의한 자를 꾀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말합니다. 너희 마음에 일어난 것을 내가 다 아느니라. 그러면서 그 악한 자들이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사실은 그 전쟁이 일어나고 그래서 백성이 죽은 것은 이 고위 관료들이 제대로 정치를 하지 않아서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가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이 성읍은 하나님의 성읍이니 그래 안전한 가마가 맞다. 그런데 그 속에서 죽은 그 백성들이 사실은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사람들이고 너희는 그 가운데서 안전하다고 너희는 그럼 하나님께서 그 성읍에서 끌어내겠다는 거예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를 이르게 하고 너희는 너희가 스스로 안전하다고 하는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서 타국인의 손에 넘기리라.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라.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인데 이스라엘 변경, 이스라엘 너희가 가마라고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그 하나님의 성읍 거기서 끌어내어서 그 변경, 그 경계, 그 바깥에서 내가 너희를 심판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교만한 그들, 불의한 그들, 자기들은 그 하나님의 성읍에서 중요한 자라고 생각하고 백성들은 죽든 말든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는데 그 백성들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중요한 사람들이고 너희 악한 자들은 내가 끌어낼 것인데 너네가 칼을 두려워하느냐? 그럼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 칼로 심판을 하리라. 그리고 너희는 안전하다고 하는 그 가마라고 하는 예루살렘에서 끌어내서 그 밖에서 죽일 것이다. 타국인이 바벨론이 침공해서 너희들을 끌어낼 것이다. 그래서 바벨론이 침공해서 중요한 사람들을 이제 다 포로로 잡아가고요. 또 전쟁에서 죽고 이러는 것이죠. 11절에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 것이라. 그들이 말한 것대로 반대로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 성읍이 우리의 안전한 곳이 되고 우리는 그 중요한 사람들이라 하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 그 성읍이 너희의 보호처가 되지 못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서 하찮은 자가 될 것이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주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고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를 심판하리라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첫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얻으려면 겸손해야 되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심령으로 그리고 회개와 자복하는 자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중요한 사람입니다. 나는 잘 살았습니다. 나는 깨끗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한번 따져볼까? 네 말대로 정말 잘 살았는지, 너 말대로 정말 깨끗한지, 너가 정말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그 교만을 꺾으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여러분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근데 그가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그럴 뿐만 아니라 나를 충성되이 여겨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사도의 직분을 주셨으니 내가 이것을 어찌 감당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는 사람과 나는 마땅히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게 더 귀한 직분, 더 좋은 것을 주십시오. 나는 충분히 그것을 받고도 남을 만한 사람입니다. 인간적으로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마음이 안 가잖아요. 겸손한 사람에게 마음이 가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이 이스라엘이 망할 때 예루살렘의 그 고위 관료들의 상태가 어떠한지 백성들은 안중에도 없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그리고 그들은 우상숭배와 그 땅의 문화를 즐거워하고 그곳에서 자기들이 그것이 자기들을 지켜줄 줄 아는 그 하나님 앞에서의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는 뭐 이렇게 잘난 것도 없고 또 잘하는 것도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가지 잊어버리지 말 것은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비와 긍휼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루살렘 성전의 문 앞에서 있는 그 당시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고위 관료들이 자기들의 입으로 이 성읍은 가마와 같고 우리는 그 가운데 있는 고기와 같이 중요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우리 앞에 그 포로로 끌려가서 비어있는 집, 빈집들 다 우리 것이라. 하나님 보실 때 그들은 불의하고 악한 마음을 가지고 악을 꾀하는 자들이니 하나님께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으로 그들을 심판하겠고 그들이 안전하다고 하는 그곳에서 그들을 끄집어내어 타국인의 손으로 그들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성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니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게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으니 저가 천국이 저희 것이라 말씀하셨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으니 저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며 통회하는 심령으로 마음이 가난하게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쓰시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높이 여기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목이 뻣뻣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꺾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언제나 겸손하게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